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시작하기 실전으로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강의를 진행하게 될 박기령 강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카페이십사에서 십 년 차로 일을 하고 있는 강사고요. 어, 전문적으로 카페이십사 쇼핑몰에 관련된 어, 강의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쇼핑몰 제작할 때 아셔야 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답부터 말씀드리면은 보통 임대형을 사용을 합니다. 독립형과 임대형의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독립형은 말 그대로 옥션, 지마켓 이런 것처럼 막 좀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기능도 많아서 기능 개발을 많이 해야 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 뼈대부터 만든다고 생각해야 돼요. 기획자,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퍼블리셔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모여서 사이트 하나를 전체를 구성을 해서 만드는 거라 뭐 적게는 몇 천만 원대, 많게는 억 단위까지 올라가는 개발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독립형은. 근데 우리가 그렇게 다 개발해서 쇼핑몰을 만드느냐? 아니에요. 임대형 쇼핑몰로 보통은 다 운영을 하십니다. 임대형이 뭐냐면은 빌려 쓴다는 개념은 아니고요. 이미 만들어진 쇼핑몰을 받아서 가구 위치 정도만 바꿔서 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갖춰져 있어요. 갖춰져 있을 거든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쇼핑몰을 디자인만 좀 바꿔서 쓴다거나 그 쇼핑몰에 상품만 등록해서 판다거나 이렇게 하는 걸 임대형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장점은 저희 장단점 보이시죠? 독립형은 원하는 대로 기능 개발이 되고 비용이 좀 비싸고요. 그리고 임대형은 장점이 사용자가 사용하기가 좀 편리하고 비용이 좀 저렴해요. 보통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이면 그냥 사이트 하나 딱 해서 사서 쓸 수가 있어요. 무료기는 하지만 무료 디자인을 잘 쓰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면 구매해서 쓸 수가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피지 연동이라든가 이런 건 금액이 지불을 해야 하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비용이 저렴한 편입니다. 독립형보다는. 그리고 단점, 원하는 대로 기능 개발이 어렵다. 이거는 좀 카페이십사나 메이크샵 뭐 이런 것들인데 고도몰이나 가비아는 기능 개발도 가능한데 너무 비싸요. 역시나. 기능을 개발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단가가 높아요. 그래서 기능 개발까지 해서 쓰는 경우는 특정한 어떤 쇼핑몰 아니면은 어, 기능 개발까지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 홈페이지나 개인 쇼핑몰을 임대형을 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쇼핑몰을 창업하는 절차요. 사실 이거는 비슷비슷해요. 뭐 오픈마켓이 됐든 스마트 스토어가 됐든 좀 비슷하지만 약간은 달라요. 자, 일단 보면은 준비 과정을 볼게요. 아이템이 있다면은 솔루션, 아까 제가 카페이십사라든가 메이크샵, 저 솔루션은 카페이십사, 메이크샵, 가비아, 고도몰 이렇게가 있는데 무료로 쓸 수 있는 거는 카페이십사 예요. 그래서 솔루션을 그렇게 선택을 했다면은 이제 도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매하시는 게 좀 필요해요. 왜냐면 나중에 구매하려고 했는데 도메인이 없을 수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저런 것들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이라든가 이런 걸 하시고, 무료 스킨이라는 거는 쇼핑몰 디자인을 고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쇼핑몰 디자인을 구매를 하신 다음에 사이트에 상품을 등록을 해요. 이때 샘플 상품을 등록을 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카드 결제라든가 에스크로 신청이라든가 이렇게 결제 시스템을 달 때 쇼핑몰에 상품이 등록되어 있지 않으면은 결제 시스템을 달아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상품 등록을 해야 돼요. 디자인을 먼저 하시기보다는. 그리고 나서 통신 판매업 신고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품 촬영하고 등록하고 쇼핑몰 디자인 제작이 저기 무료 스킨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때 디자인을 구매하셔도 되고, 디자인을 구매하셨어도 로고를 바꾸거나 메인을 바꾸거나 이렇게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 제작을 이 등록하는 것과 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배송사 계약하겠죠? 뭐 대한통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로젠택배라든가 등등등 그런 택배 계약사랑 계약을 하신 다음에 이제 광고 같은 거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이벤트로 이제 이벤트를 진행할지, 그리고 나중에 채널을 또 늘리고 어떻게 직원 채용할지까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업 절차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어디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느냐면은 여기 카드 결제랑 이 에스크로 신청을 할 때 이때 좀 힘들어 하시고요. 막 승인 거부나고 상품이 없으니까 승인 거부나거나 하단에 회사 정보 같은 거를 등록을 안 하면 또 승인 거부가 나거든요. 이 부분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쇼핑몰에도 기획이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사이트를 어떤 걸 만들고 싶은지 타겟에 맞는 어떤 쇼핑몰을 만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분위기나 컬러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로고를 또 제작을 하셔야 할 분들은 로고도 또 필요하죠. 그리고 벤치마킹 사이트가 있어야 여러분이 좀 따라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사이트를 제작할 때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할 수는 없어요. 나는 이제 처음 만약에 쇼핑몰을 하신다면은 그럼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앞에 있는 이 부분을. 음. 가장 좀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컨셉도 중요하고 타겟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상품 수라든가, 그리고 만약에 시즌 상품이라면은 보통 벤치마킹을 일 년을 한다고 하잖아요. 언제 어느 때에 시즌 상품이 뭐 업로드 되나 이런 것들도 좀 벤치마킹 하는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후기 같은 것들도 막 달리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관리하지 못한 것, 내 경쟁업체가 어떻게 이제 대응하는지 이런 것도 좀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벤치마킹 항목은 제가 쭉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디자인 벤치마킹 항목도, 항목도 한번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걸 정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스마트 스토어나 오픈마켓 같은 데에서 뭐 한두 가지 제품 이렇게 파는 거나 이러면 카테고리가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제품이 많을 때는 카테고리를 어떻게 분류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제품이 등록이 되겠죠. 그때 고객분들이 좀 잘 찾아갈 수 있는 카테고리를 만드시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카테고리는 경쟁사 거 벤치마킹을 하면서 미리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쇼핑몰을 할 때는. 자, 그리고 여기를 한번 들어가서 제가 제작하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카페이십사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 카페이십사에서 무료 쇼핑몰 창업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바로 가입하실 수 있어요. 만드시는데 얼마 안 걸려요. 대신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회원가입 안 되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무료 쇼핑몰 창업을 딱 눌렀을 때 이렇게 쇼핑몰 센터가 열려요. 여기서 무료 시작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뜨죠. 회원가입이 안 돼 있다면 이 버튼을 누르고요. 만약에 가입되어 있다면 로그인을 해야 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로그인을 했죠? 그러면은 또 뭔가 폼이 떠요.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뭐냐 하면은 저는 이미 이런 쇼핑몰을 거의 한 천 개 정도 이렇게 수업하면서 만들었겠죠. 십 년 정도 됐으니까. 그러면은 이게 가장 최초에 가입한 내 아이디고요. 여기에 추가로 쇼핑몰을 만들 수 있는 게 떠요. 만약에 나는 추가로 만들지 않을 거면은 여 위에 관리자 로그인에서 관리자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추가로 로, 이 사이트를 만들고 싶다. 저는 끝에 숫자 정도 붙여요. 왜냐? 이 아이디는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어차피 도메인이란 걸 사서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이 그러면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뜨죠? 하고 약관 동의 하면 입력하기 별거 없어요. 이러면 쇼핑몰이 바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쇼핑몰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사이트가 만들어졌고요. 앞에 여기 보면은 관리자 옆에 쇼핑몰 돼 있는데 여기 주소가 나와요. 지금 모바일이나 이런 걸로 여기 딱 들어가면 이미 쇼핑몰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잘 보시면 방금 만든 아이디 점 카페이십사 닷컴이라고 뜨는데 이런 걸 무료 도메인이라고 해요. 왜냐면 여기는 무료로 사이트를 이렇게 딱 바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주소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죠. 저런 걸 무료 도메인이라고 하는데 가끔 질문을 하세요. 도메인을 사지 않고 저걸로 그냥 운영을 해도 되느냐. 운영에도 문제는 되지 않지만 요즘에는 뭐 하나라도 부족하면 경쟁이 안 되는 시대예요. 다들 도메인 사서 자기들 고유 주소를 쓴단 말이죠. 그래서 도메인을 구매하셔서 연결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관리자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바로 가기를 해도 되지만은 여기 상단에 아, 이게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쇼핑몰 관리자 로그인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에 방금 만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볼게요.
자, 로그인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쉽죠? 오 분도 걸리지 않아요. 이런 걸 계속 만들 수 있어요. 명의 하나당 아이디를 계속 추가 추가하는데 그걸 아들 아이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들 아이디를 이렇게 만들어서 온 거고요. 시작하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다 넘겨볼게요. 자, 은행은 건너뛰어도 돼요. 나중에 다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고 이렇게 나왔죠? 이때 이것도 나중에 연결을 하시면 돼요. 피지사 연결이거든요. 그래서 하면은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해외몰도 같이 만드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만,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요 앞에 거는 X 버튼 누르고 간단하게 관리자 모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스마트 모드랑 프로 모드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 관리자 페이지에. 그래서 요 카페 십사는 프로 모드, 스마트 모드가 있는데 이 스마트 모드를 보시면은 지금 메뉴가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어봐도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프로 모드를 딱 들어가 보면은 클릭했을 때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 뭐 상점관리반 눌러도 여기 안에 메뉴가 또 이만큼씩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 모드는 그냥 카페십사의 전체 관리자 메뉴가 들어있는 거고요. 여기 스마트 모드는 작년에 생겼어요. 간단하게 메뉴만 모아놓은 거예요. 필수 메뉴만 간단하게 모아놨고 여기 옆에 보면 설정 부분까지도 메뉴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스마트 모드엔 요 설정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뭐 프로 모드 가셔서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스마트 모드 와서 메뉴를 잠깐 볼게요. 상품 관리 보면은 여기서 상품 등록을 이렇게 눌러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품명이라든가 이런 걸 눌러서 쓸 수 있고요. 여기에 상세 페이지 같은 거를 등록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쭉 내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상품 등록 누르면 상품이 등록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주문 관리, 이제 주문이 들어오거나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이제 주문 조회 같은 거 하거나 이런 것들이거든요. 주문 목록 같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보통 쇼핑몰은 상품 등록이 사실 중요하긴 한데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디자인 관리도 한번 볼게요. 이 고객 관리가 이제 회원 관리라든가 회원 등급 관리 같은 걸 하는 부분이고요. 게시판 관리는 게시판 관리, 어떤 게시판을 노출하고 삭제하고 이런 것들이에요. 자, 디자인 관리를 보면은 디자인 보관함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는 무료 디자인이 이 에디봇 기본 디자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볼 때는 여기를 수정 눌러갖고 수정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이 오른쪽 위에 쇼핑몰 바로가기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클릭을 하면은 방금 내가 만든 그 쇼핑몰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정을 한번 눌러볼게요. 수정을 눌러보면은 여기서 디자인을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에디봇 디자인이라고 하는 거는 그림을 바꾸고 싶다면 이렇게 해서 편집 버튼을 누르면은 그림을 바꿀 수도 있어요. 이미지를 굉장히 쉽게 바꿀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위치를 바꿀 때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바꾸거나 왼쪽에 있는 이런 component 영역에서 내가 배너라든가 이런 걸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하거나 굉장히 간단하게 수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이 에디봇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음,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은 아차, 스마트 디자인이라는 게 있어요. 사실 에디봇 디자인이라고 하는 거는 작년 유월에 생겼어요. 그 이전에는 전부 다 스마트 디자인인데 이거는 방금처럼 drag and drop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코드 수정으로 디자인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 디자인을 해서 잠깐 저장을 해보면은 여기 또 다른 디자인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을 수정을 딱 눌러보면은 아까랑은 다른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코드로 수정을 하게 돼 있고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코드가 아래쪽에 잡혀요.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 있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스마트 디자인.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아까 프로 모드랑 스마트 모드는 메뉴 개수의 차이일 뿐이에요. 스마트 디자인과 에디봇 디자인은 이렇게 디자인을 수정하는 어떤 이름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디자인 추가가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디봇 디자인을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는 제가 추천드리는 게 프로 모드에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여기 에디봇 디자인밖에 여긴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음, 프로 모드로 가서 디자인 관리에서 이 디자인 추가를 눌러보면은 아까랑은 다르죠. 여기는 에디봇 디자인 말고 스마트 디자인도 다 나와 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 무료 디자인 탭도 있고 유료 디자인 탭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통은 스마트 디자인은 유료 디자인을 써요. 이유가 뭐냐면 코딩이 되어 있고 코드로 수정하는 건데 무료 디자인은 좀 예전 코딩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옛날식으로. 근데 이 최신으로 만들어진 그런 유료 디자인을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하거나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한번 보면은 디자인 상세 보기 눌러서 추가를 하면은 이 금액을 이제 지불하면은 아까 전에 여기 디자인 보관함에 들어오게 되고요. 디자인이. 만약에 내가 샘플을 보고 싶다. 샘플 사이트 보기 하면은 해당 샘플 사이트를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십만, 아까 십일만 원 정도였죠? 이런 걸 구매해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 여기서 보는 것도 좋지만 하나 더 설명드리면 아까 카페이십사 가장 메인에 보면은 여기 쇼핑몰 디자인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베스트를 보기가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쇼핑몰 디자인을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이쪽에 베스트셀러라고 이렇게 나오죠. 베스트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게 여러분 상품이 개수에 따라서도 디자인이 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상품과 알맞는 걸 고르시는데 이왕이면 그래도 베스트 안에 이게 일 위부터 쭉 있잖아요. 이, 삼, 사, 오. 거기에서 좀 먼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관리자 페이지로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다시 스마트 모드로 이렇게 돌아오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 이제 쿠폰을 발급하거나 혜택 관리 같은 게 들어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상점 관리 부분은 여기 없기 때문에 설정에 가서 보셔도 되고, 프로 모드 쪽에서 상점 관리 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운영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뭐 품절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관리자 메뉴가 굉장히 지금 다양하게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스마트 모드를 추천을 드리고요. 운영을 하시다가 좀 더 디테일한 관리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 프로 모드에서 이제 만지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 모드에서는 미리 보기 버튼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 봤던 사이트를 만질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은 사이트, 저희가 이 카페이십사 쇼핑몰로 지금 사이트를 만드는데 오 분도 걸리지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에디봇 디자인을 쓰게 되면은 drag and drop으로 쉽게 바꿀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스마트 모드, 프로 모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서 메뉴 개수가 좀 나눠져 있다는 거, 그리고 디자인 모드가 에디봇 디자인과 스마트 디자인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아이고, 음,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리고요. 카페이십사가 아무래도 무료 쇼핑몰 제작이니까 테스트로 쇼핑몰을 만들어 보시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저는 수업을 진행한 박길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